이 주 연속 제로 보고 있는 주간 김떡상 종목이 여전히 제자리에 있기 때문에 빠르게 리뷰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없으면 그냥 사라고 했죠. 추가 매수는 여기 빨간색 가격 아래에서 하라고 했고요. 가능성은 아주 작게 보지만 시장 등의 문제로 아무 이유 없이 깊은 조정이 나오면 종목 교체 의견을 전할지도 모릅니다. 그 이유는 사 분기 흑자 전환을 예상했던 실적의 개선이 지금 이 분기로 빠르게 앞당겨질 것으로 파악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보다 좋을 수 없다고 그냥 사라고 했죠. 그냥 사러 들어오시죠. 멤버십 가입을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김떡상입니다. 이번 영상은 시장을 정리하는 가장 중요한 영상이지만 조회수가 더럽게 안 나오는 영상이고요. 이어서 종목들 영상들도 올릴 수 있도록 주말 동안 달려보겠습니다. 그래서 빠르게 진행할게요. 일단 지난밤 미국 사정을 살펴보자면 순항 중이던 미국 부채 한도 확대 협상이 다시 중단됐죠. 워싱턴의 국가부채 한도 협상에서 공화당 측 대표들이 백악관의 토론 지연을 명분으로 퇴각하자 미국 시장이 다소 낙폭을 키우기는 했지만 다행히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인플레이션 진정을 위해 예상만큼 금리를 인상할 필요가 없을 수도 있다고 말하자 미국 시장의 낙폭을 줄이며 나스닥의 경우 영 점 이사 퍼센트 약보합 수준으로 마감했습니다. 따라서 시장은 미국의 부채 한도 협상 중단이 그저 정치권에서 서로 밀당하는 여전히 정치 싸움 정도로 해석하는 모양이고요. 확률적으로도 미국의 부채 한도 협상이 불발이 되면서 글로벌리 증시가 날아가는 것에 무게를 두기에는 인생 그렇게 살면 안 되겠죠? 혹시나 최악의 경우가 발생하더라도 어차피 미국이 망할 일이 없기 때문에 우리 스타일대로 그냥 버티면 될 문제이고요. 현금이 있다면 오히려 매수하는 기회가 되는 겁니다. 그냥 여전히 최악의 시나리오의 가능성은 미약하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단기적으로는 좀 더 변동성이 커질 수는 있지 않을까 정도로 보시죠. 그래서 원달러 환율 주봉 차트를 보면 최근 환율이 내려오지 않기 때문에 우리 시장도 조정 분위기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데요. 미국 부채 한도 협상이 마무리되면 환율이 하락하며 안정화되는 모습을 보이겠죠. 그러면서 시장도 긍정적인 흐름이 이어지게 될 겁니다. 하지만 혹시나 미국 정치인들이 미쳐서 너도 죽고 나도 죽자고 하면 환율도 빵하고 슈팅이 나오며 정말 너도 죽고 나도 죽고 쟤도 죽고 그러겠지만 그렇게 되면 중국만 좋기 때문에 미국 정치인들이 뒤에서 웃을 중국 때문에라도 미친 짓은 하지 않을 거라 보겠습니다. 따라서 단기적으로 안개 속으로 지나면서 안개가 걷히며 환율도 안정화되고 시장도 안정화되는 흐름을 예상하는 것이 확률적으로 당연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어서 국제유가 주봉 차트를 보면 칠십 달러 초반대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국제유가는 대충 조정을 받는 모양이죠? 이것은 경기가 좋지는 않은 모양이네요. 따라서 미국 부채 한도 협상이 잘 마무리되더라도 대단한 시장을 예상하는 것은 오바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경기가 좋은 것이 아니니까요. 시장은 돌아섰지만 모두가 웃을 수 있는 경기 회복기의 강세장을 그리기엔 아직은 이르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구리 주봉 차트를 봐도 구리 가격이 조정 중이죠. 이 또한 경기가 좋지 않다는 거예요. 여전히 경기는 침체되어 있는 모양입니다. 참고로 최근 이차전지 동박 소재 기업들의 조정도 최근 구리 가격 하락 영향도 있습니다. 구리 가격이 하락하면 동박 소재의 판가에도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경기가 회복하면 구리 수요가 늘어나면서 구리 가격이 상승하며 이차전지 동박 소재의 판가 상승으로 이어질 뿐만 아니라 회복되는 경기가 소비 심리를 살리며 전기차 또한 잘 팔리겠죠. 따라서 때가 되면 이차전지 동박 소재 기업들도 제이의 전성기를 맞이하게 되니 잘 이겨내시면 좋겠습니다. 보는 김에 미국 이 년물 국채 금리 주봉 차트를 보면 단기 조정을 마무리하고 다소 반등이 나오고 있네요. 십 년물 국채 금리 주봉 차트도 마찬가지고요. 요즘은 금리가 중요하진 않지만 금리가 상승하는 흐름은 주식시장의 악재이기 때문에 지켜볼 필요는 있겠으나 앞서 말한 대로 파월 의장이 예상만큼 금리를 인상할 필요가 없을 수도 있다고 발언했기 때문에 제한적인 상승 후 다시 안정화될 것으로 보는 것이 적절하겠습니다. 이제 와서 아직도 무섭지도 않는 물가나 금리가 어쩌고 저쩌고 하며 시장이 조정을 받으면 매수 관점으로 보면 되는 겁니다. 보는 김에 vix 지수 주봉 차트까지 볼까요? 우리 채널에서는 오랫동안 이십오 포인트를 넘어서면 분할 매수를 고민할 수 있고 삼십을 넘어서면 그냥 사자고 했죠. 대충 지난 삼월에 적절히 비중을 확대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있었고요. 요즘은 베팅보다는 길게 보고 적립하는 정도의 매수 접근이 적절한 겁니다. 그리고 가능성은 매우 희박하지만 정치 싸움으로 미국의 부채 한도 확대에 실패한다면 삼십을 넘어서겠죠. 그때는 그냥 사셔요. 인생 별거 없습니다. 하지만 너무 극단적이기 때문에 단기 인생 기회가 없는 걸로 보겠습니다. vix 지수만 보면 시장에 딱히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코스닥 월봉 차트를 봅시다. 코스닥 지수가 어느새 월봉상의 모든 이평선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추가 상승에서 초록색 오선이 빨간 이십 선과의 골든크로스가 만들어진다면 월봉상의 정배열까지 완성하게 되니 시장 좋은데요 뭘.
그래서 주봉 차트를 보면 작년 이월 빨간색 이십 선과 파란색 육십 선의 데드 크로스가 발생한 후 일 년 삼 개월 만에 빨간색 이십 선과 파란색 육십 선의 골든 크로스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대충 빨간색 이십 선을 하단으로 주황색 백이십 선을 상단으로 지루한 패턴이 나올 가능성도 있지만 어차피 시장은 돌아섰고 최근 조정은 상승 중에 나오는 당연한 조정으로 봐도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 그냥 특이사항이 없습니다. 그래서 코스피 주봉 차트까지 보면 이때 바닥 타령을 했다가 한 번 더 고꾸라져서 식겁하긴 했었지만 그냥 쌍바닥 모양을 만들기 위함이었고요. 지금은 그냥 돌아섰습니다. 시장은 이미 돌아섰다고요. 백 번을 말해도 불안 초조하신 분들은 정신 차리셔야겠죠. 코스피의 경우는 이십일 년 연말 빨간색 이십 선과 파란색 육십 선의 데드 크로스가 만들어지고 대충 일 년 반 만에 골든 크로스가 출현했습니다. 일 년 반 만이라고요. 일 년 반 동안 빨간색 이십 선이 파란색 육십 선 위로 올라선 적이 없다고요. 자그마치 최소 일 년 반 동안만큼은 지금보다 좋은 적이 없습니다. 이거 더 안 봐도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주 미국의 정치적인 싸움으로 다소 변동성이 발생할 수는 있어도 그 변동성이 크면 클수록 매수하는 조정이 되는 거고요. 무난하게 지나간다면 그냥 홀딩 전략을 유지하면 됩니다. 왜냐하면 백 번 넘게 말했지만 시장은 이미 바닥을 찍고 돌아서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빠르게 마무리하고요. 이어서 종목들을 살펴보는 영상을 준비하겠습니다. 바로 또 만납시다. 뿅.